안녕하세요. 88년생 직장인입니다. 저는 2021년 기준으로 33살이 되었습니다. 직장인들의 2대 허언이라는 퇴사할 거야와 유튜브 할 거야 중 우선 유튜브를 시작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사실 저는 영화를 좋아해서 미디어 회사에 취업을 했고 현재 입사로는 6년차, 직급은 대리입니다. 미디어 회사 일을 하다 보니 영상에 대해 친숙하고 여행을 좋아해서 영상 찍는 것을 좋아했는데 매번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작년 여름 처음으로 독립을 해서 혼자 지내다 보니 저만의 시간이 많아져서 이렇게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네이버 블로그를 오랫동안 운영 중입니다. 2012년에 시작을 했으니까 벌써 10년 차가 된 것 같네요. 앞서 말한 것처럼 저는 영화를 좋아해서 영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10년 동안 꾸준히 포스팅을 한 것처럼 유튜브도 꾸준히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면 서로 얘기도 나눌 수 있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생기겠죠? 사실 안 많아도 괜찮습니다. 소통을 할 수 있는 몇몇 분들이라도 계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시간이 정말 빠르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88년생인 제가 어느덧 34살, 30대 중반의 나이라니. 20살이었던 게 엊그제 같고 첫 취업을 해서 회사에 나가던 28살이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언제 이렇게 빨리 흘렀을까요? 사실 30대 중반이라는 나이가 되면 모든 것이 안정적일 줄 알았습니다. 어릴 적에 생각했던 30대 중반의 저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도 이루고 안정적인 직장에서 별 고민 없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34살이 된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못했고 결혼을 할 짝도 만나지 못했고 요즘 들어 회사 생활에 강한 회의감도 들면서 모든 것이 불안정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2021년인 34살인 올해에 많은 것들을 바꿔보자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군대를 전역하고 처음으로 버킷리스트를 세우고 도전적으로 살았던 2012년 이후로 가장 큰 도전들을 해나가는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021년 제가 이루고 싶은 목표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미흡한 점도 많고 특출난 내용도 없지만 이렇게 첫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